자, 반갑습니다. 코인트레이더 한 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지금 업비트에서 다시 한번 절대 최저점 깨지 않기 위해 지금 엄청난 매집 물량이 들어오고 있는 오픈레저예요. 제가 바닥권에서 거래량 터지고 십오 퍼센트 올라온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항상 말씀드렸죠. 상장 직후 재단에서 발표한 lockup 일정대로 신규 상장 코인들은 최소 삼 개월은 움직여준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과 항상 소통하는 방에 제가 바로바로 공개해드리죠. 바로 오픈레저의 아주 중요한 next lockup 일정이 이제 임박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이 디테일한 날짜에 맞춰서 폭등이 나오니까 내 목표가와 보유기간을 체크하셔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이렇게 구월에 상장해줬었던 레드스톤 코인이 동일 자료로 next unlock 이벤트가 바로 이천이십오 년 October 이, 시월 이일이 lockup 일정이었어요. 자, 레드스톤의 흐름을 보시면 계속해서 상장 직후 하락세가 나오던 레드스톤이 거래량 터트리면서 사십 퍼센트대 장대 양봉 나왔어요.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약속된 수익이에요. 자, 상장 이후에 매집 기간이 짧아서 지금 하락 패턴이 나와서 이후에 캔들이 망가지긴 했지만 우리는 충분히 이 일정대로라고 하면 사십 퍼센트 이상 수익률 누구나 잡아가실 수 있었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들 다시 한번 오픈레저의 강한 상승 빔이 이제부터 나오기 시작하니까 이번 수익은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구독자분들이라고 하면 백 퍼센트 무료로 받으실 수 있는 투자지원금 사천 달러, 원화로 오백만 원 상당의 금액을 저희 영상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만 해주시면 제가 지금 바로 십만 원이라는 금액부터 입금 처리해드리고 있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과 소통하시는 정보방에 들어오면 제가 매달 최대 오백만 원까지 지원드리고 있는 이벤트가 진행 중이에요. 이미 사천백 분 정도가 입장하셔서 많은 혜택 받아가고 있는 만큼 저희는 개인끼리 똘똘 뭉치자라고 만든 방이라 가입비, 비용, 조건 같은 거 없습니다. 전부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지금 lockup이라는 제도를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이거는 배당금과 같이 가상화폐 시장에 무조건적으로 투자자라면 챙겨가실 수 있는 약속된 금액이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확실하게 수익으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또다시 여러분들 의심하고 고민하실 게 아니라 이미 검증된 분들이 모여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모르시면 배워야 된다. 비트코인 처음 나왔을 때 많은 분들이 의심했죠. 결국에 어떻게 됐다? 그 당시에 산 사람들은 지금 억만장자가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도 이번 기회에 lockup이라는 정확한 제도를 모른다고 그냥 간과하고 넘어갈 게 아니라 배우셔서 직접 사천백 분이 수익을 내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모르시면 시대에 발맞춰서 돈을 버는 방법을 배우셔야 되기 때문에 저희 영상 하단 더보기란 눌러주시면 링크 통해서 바로 신청 해주시면 제가 투자 지원금부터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따라 들어오셔서 지금 받아가셔야 됩니다. 자, 본격적으로 오픈레저는 상장 비미 삼십팔 퍼센트대로 상당히 약했어요. 근데 이 종목이 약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항상 상장 직후 발표한 lockup 일정이 임박해가면 빠르게 급등이 나오지만 lockup 일정이 최대 세 달 안에부터 시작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오픈레저는 충분한 매집 이후에 lockup 일정까지 주가를 급등시키려는 지금 세력들의 매집 물량의 움직임이 보이고 있어요. 제가 항상 분석해드리는 이게 바로 세력봉이에요. 세력봉. 자, 다시 한번 상장했을 때 어때요? 거래량도 약했지만 이 빨간 색깔이 세력들의 매도세예요. 그리고 이 녹색깔이 세력들의 매수세다. 현재 라인, 원래 이 라인을 이탈하면 안 되는데 트럼프 리스크로 추가 낙폭이 나왔지만 발빠르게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지금 어떻다? 최저점에서 고개를 들고 있다. 왜? lockup 일정이 며칠 안 남았기 때문에 세력들의 매집 구간이 빠르게 들어오고 있어요. 평균 단가 제가 말씀드린 세력봉의 이 진입가과 맞춰서 전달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lockup 모르신다고 넘어가실 게 아니에요. 지금 lockup이라고 하는 거는 특정 기간 동안에 시장에 유통되지 못하도록 코인의 발행 주체 누구예요? 재단이죠. 그리고 투자자 개발자들의 물량을 묶어둔 게 lockup이요. 바로 재단과 투자자들의 물량이 약속된 날짜에 약속된 물량을 던지는 게 lockup이에요. 이거를 확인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 여러분들은 확인을 안 한다. 왜? 모르니까. 자, 이렇게 누구나 가져가라고 lockup 일정을 공개해요. 자, 여러분들이 코인 사업을 해서 코인을 받았어요. 현금화를 시켜야 되는데 그 현금화를 시킬 수 있는 날짜와 물량은 정해져 있어요. 근데 내가 이렇게 현금화를 시켜야 되는데 재단과 투자자는 저가의 매도를 시키겠냐, 고가의 매도를 시키겠냐, 똑같아요. 고가의 매도를 시키기 때문에 lockup 일정 전까지는 주가를 쭉 끌어올렸다가 lockup 일정 이후에는 공급량이 늘어나니까 주가가 떨어져요. 공급량이 왜 늘어요? lockup은 이 사람들이 갖고 있는 물량을 거래소에 푸니까 공급량이 늘어나죠. 시장에 라면이 열 개밖에 없으면 이걸 사려고 다들 달려들어서 비싸지겠죠. 근데 십만 개가 돼봐요, 라면이. 그럼 어때요? 라면 가격은 떨어져요. 쉽게 살 수 있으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lockup 일정 이전까지는 강한 상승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지금 다시 한번 항상 상장 직후 lockup 일정에 대해서는 저희 정보방에서 어디서 보는지, 그리고 내 종목의 lockup 일정은 어디서 보는지 직접 확인하실 수 있도록 항상 말씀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lockup 어디서 이상하게 잘못 배우셔서 뭐 블록딜 개념으로 생각하시는데 아니에요. 전혀 다르고요. lockup은 하나의 배당금과 같은 제도로 여러분들도 무조건적으로 일정에 맞춰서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오픈레저가 상장 직후 발표한 물량표를 보시면요. 시장의 거의 이십삼 퍼센트 정도가 풀려있고 lockup 물량이 칠십칠 퍼센트예요. 두 배 이상이 lockup이 걸려있어요. 앞으로 이 물량이 시장에 점점 나올 땐 어떻다? 나오기 전엔 올렸다가 그리고 떨어졌다가 나오기 전엔 올렸다가 풀리고 나면 떨어졌다의 반복이에요. 우리는 이런 욕심 없이 이 구간 안에서만 정확하게 이 수익권만 잡아가시면 돼요. 항상 여러분들은 이 목표가를 정하는 게 욕심이 나서 못 버리는데 이제 매도하셔야 될 이유를 정확하게 아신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욕심 없이 일정에만 맞춰서 따라오시면 수익이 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lockup 일정들은 항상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요? 저희 정보방에서도 말씀드리지만 중요한 타점들은 문자로도 안내드리잖아요. 날짜, 종목, 매수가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받아보시려면 저한테 영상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을 해주셔야 제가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방법, 투자지원금을 전달드리고 이 문자를 전달드리고 저희 정보방 링크 벌써 사천백 분이 수익을 보고 계시는 이 소통방 링크까지 전달드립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일정에 맞춰서 세력들이 들어올 때 매수, 최저점에 매수 들어왔다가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목표가, 내가 던져야 될 날짜를 정확하게 아시면 된다. 근데 이 날짜를 놓치시면 그 다음에 주가는 빠르게 떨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절대 제가 말씀드린 lockup 일정 전에는 매도 처리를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매수 사인과 매도 사인들을 전달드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지금 저희 영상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을 해주셔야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투자지원금과 다시 한번 링크 그리고 문자들을 전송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검증된 인원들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가장 먼저 수익을 잡아드리고 있는 만큼 제가 미쳤다고 투자지원금 그냥 막 뿌리는 거 아니에요. 우리 같이 똘똘 뭉쳐서 돈을 벌자라는 겁니다. 이런 배당금에 대한 개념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는데 모르고 그렇다고 모르는데 배우려고도 하지 않고 또 배우려고 하면 이상한 곳들에 자꾸 찾아가시는데 지금 이렇게 저희 구독자분들과 소통하고 있는 방에 문제가 있었으면 채널이 날아가고 지금 댓글에 욕설이 나오고 이 방에서 욕설이 난무해요. 근데 어때요? 분위기가 정말 좋게 사천백 분과 함께 소통하면서 수익 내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이번 기회만큼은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큰 돈이긴 하죠. 근데 이 돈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돈은 아니에요. 이 오백만 원을 계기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지금부터 돈을 버는 기술을 배워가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lockup이라는 제도를 여러분들 정확하게 이해시켜서 제가 직접 사실 데이터 팩트 기반으로만 말씀드릴 테니까 빠르게 따라 들어오셔서 강력한 수익 챙겨 가시기 바라겠습니다.